반갑습니다. 채널 카프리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컨트롤 탈취 카드입니다. Sacrifice나 원양어선 같이 상대 카드를 장착하거나 엑시즈 소재로 쓰는 카드는 이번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습니다. 또한 컨트롤 탈취 계열 카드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카드 한 장 한 장 다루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려 제가 생각하기에 대표적인 카드만 다뤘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심부름이 끝나면 곧바로 돌아와서 데려갈게.
컨트롤 탈취 카드는 그 상대 몬스터의 컨트롤을 내게 옮겨서 그 카드를 내 것처럼 부릴 수 있는 카드입니다. 탈취에 성공한다면 상대 필드에서 몬스터 한 장을 제거하는 꼴이 되고 그 훔친 카드로 공격을 하거나 효과를 발동하거나 제물로 쓸 수 있어 카드 한 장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죠. 자, 그럼 유희왕 최초의 컨트롤 탈취 카드를 봅시다. 바로 마음의 변화입니다. 앞으로 나올 모든 컨트롤 탈취 카드의 시초이죠. 탈취 계열의 최초의 카드라서 그런지 아니면 초기에 코나미가 생각이 없었는지 제약도 거의 없고 간단하며 그만큼 강력합니다. 상대 몬스터 한 장의 컨트롤을 end phase까지 얻는 게 끝이에요. 사기 카드 뻥뻥 쓰면서 듀얼하던 유희도 이 카드를 보고
이렇게 치사한 방법을 쓰다니.
극찬할 만한 사기 카드이며 최초로 금지를 먹은 카드 중에 한 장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강탈입니다. 마음의 변화와 같은 컨트롤 탈취 효과를 가졌지만 살짝 다른 점이 있습니다. 마음의 변화는 상대 몬스터를 end phase에 돌려줘야 하지만 이 카드는 장착만 되어 있다면 상대에게 돌려주지 않아도 됩니다. 안타깝게도 이 카드가 장착되어 있다면 상대 턴마다 상대 라이프를 1000포인트씩 회복시켜줘야 되지만 어차피 개벽 같은 강력한 카드를 뺏어온다면 상대 라이프 회복 따위야 크게 신경 쓸 일이 아니었죠. 결국 마음의 변화에 상호 호환이 가능한 사기 카드였기 때문에 이 카드도 금지 카드가 되었습니다. 세뇌 브레인 컨트롤은 마음의 변화의 완벽한 하위 호환으로 등장했습니다. 발동 시 라이프를 800포인트 지불해야 하고 상대 뒷면 표시는 가져오지 못하는 제약이 걸렸는데요. 있으나마나한 코스트와 발동 조건 때문에 이 카드마저도 금지에 올랐습니다. 다행히 코나미 측에서는 미안한 마음이라도 들었는지 이 카드를 적당히 너프해서 다시 내줬는데요. 통상 소환이 가능한 앞면 표시만을 끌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 환경에서 특수 소환만 가능한 몬스터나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하는 몬스터들이 많기 때문에 이 카드를 활용하기 힘들어 현재는 무제한이 되었습니다. 컨트롤 탈취 계열 카드에 제약을 붙여 출시했지만 낼 때마다 금지를 때리던 코나미는 이번에 더 많은 제약을 붙여 정신조작을 발매합니다. 마음의 변화와 동일한 효과지만 공격 선언과 릴리즈 불가라는 제약이 걸려 있습니다. 컨트롤 탈취 카드로 공격하거나 효과를 발동하거나 제물을 바치는 플레이 중에서 두 개의 선택지를 막아버려 반쪽짜리 탈취 카드가 되어버렸죠. 그런데 싱크로 소환이 등장한 뒤로 이 카드의 주가가 오르기 시작합니다. 컨트롤을 탈취한 다음 그 카드를 싱크로 소환의 소재로 써먹어버리는 것이죠. 굳이 공격하거나 제물로 바치지 않아도 상대 몬스터 한 장을 치우고 나서 싱크로 몬스터를 뽑을 수 있다는 점이 재평가되어 이 카드는 제한 카드까지 오릅니다.
마음의 변화부터 시작한 컨트롤 탈취 계열 대표적인 카드들을 살펴봤는데요. 그 밖에도 여러 탈취 카드들이 등장했지만 마음의 변화나 강탈 같은 개사 강력한 카드들에 비해 파급력이 없었습니다. 듀얼필드보다 매드무비에서 더 많이 본 에너콘은 컨트롤 탈취를 위해서 자신의 몬스터를 한 장 써야 했고, 강제전이 또한 상대 몬스터를 가져올 수 있지만 가져오는 카드는 내가 아니라 상대가 고르기 때문에 벌어올 수 있는 이득이 들쭉날쭉했죠. 마법 카드 쪽만 다뤄봤으니까 이번에는 몬스터와 카드군도 살펴봅시다. 몬스터 쪽에서는 이 카드를 절대 빼먹을 수가 없죠. 바로 비가이입니다. 어? 비가이입니다. 효과를 살펴보면 그 흉악한 금지 카드 마음의 변화보다 더 강력한 효과입니다. 뺏어온 몬스터는 어떤 제약도 걸려있지 않고 end phase에 돌려주지도 않아요. 어째서 코나미는 이렇게 강력한 효과를 몬스터에게, 그것도 소재만 충분하다면 엑스트라 덱에서 툭 꺼낼 수 있는 카드를 만들었을까요? 이유는 소재만 충분하다면입니다. 이 카드가 발매됐을 때 7레벨 몬스터를 2장 꺼내놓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7레벨의 대표주자 블랙매지션과 흑룡도 그때 지원이 영 시원찮아서 2장을 꺼내놓는 것 자체가 고난이었죠. 하지만 항상 유희왕의 망가진 밸런스를 논할 때 빠지지 않는 그색 정룡이 등장하면서 이 카드의 활용도는 180도 바뀝니다. 심심하면 툭툭 튀어나오는 정룡들은 레벨도 마침 7이라서 어떤 덱보다 쉽게 비가이를 꺼낼 수 있게 됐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기 효과를 소환 난이도를 높여 무마하려는 시도가 물거품이 되어버린 것이죠. 결국 정룡과 손을 잡고 세뇌빔을 남발하던 비가이는 제한에 올랐고 정룡이 제재를 먹자 무제한으로 석방됩니다. 컨트롤 탈취가 하나의 전략이 된 카드군도 있습니다. 바로 그레이돌입니다. 다만 컨트롤 탈취 조건이 전투나 카드의 효과로 터져야 발동하는 등 수동적이기도 하고 카드군 자체의 성능이 크게 높지 않아서 큰 방향을 일으키지 못하고 쓰이는 카드만 용병으로 쓰였습니다. 다음 카드는 고요우 가디언입니다. 쉬운 소환 조건과 레벨에 맞지 않는 높은 타점, 그리고 상대 몬스터를 파괴해서 묘지로 보내면 그 카드를 수비 표시로 탈취해오는 사기 효과를 가졌습니다. 당연히 이 카드도 금지가 되었죠. 나중에 코나미에서 소환 조건에 제약을 주는 것으로 6년이 지나서야 무제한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시큐리티가 쓰는 범인 체포 카드 고요우 가디언의 컨셉이 꽤 마음에 들었는지 아크5 싱크로 차원에서 시큐리티가 재등장하여 아예 고요우라는 몬스터가 새롭게 등장합니다. 주 전법은 원조 고요우 가디언을 따라서 전투로 몬스터를 파괴하면 상대 몬스터를 탈취하는 컨셉입니다. 그래도 역시 원조만한 임팩트는 없었죠. 브레인즈가 시작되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 컨트롤 탈취 효과를 내장한 링크 몬스터가 등장했습니다. 딱잘알 리볼버 센세의 에이스 몬스터 바렐로드 드래곤이죠. 제법 무거워 보이는 링크 4 몬스터지만 컨트롤을 탈취할 수 있고 거기다 다음 턴 end phase에 파괴되는 점 말고 제약이 크게 없기 때문에 엑스트라 덱에 한 장씩 넣는 카드였죠. 턴킬력 짱짱인 링크 죽창 바렐소드가 나오기 전까지 말이죠. 그 밖에 사이드 덱에 반짝 투입했던 카드들이 있는데 퍼피 플랜트, 엘렉트릭 웜, 괴뢰충 3장의 카드들입니다. 각각 카드는 전사족과 마법사족, 드래곤족과 기계족, 악마족과 언데드족의 컨트롤을 탈취하는 패트랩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드래곤족, 전사족, 마법사족이 메이저 하더라도 상대 몬스터 종족에 의존해야 한다는 점과 굳이 이 카드가 아니더라도 사이드에 투입되어 밥값을 하는 카드들이 늘어나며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다룰 최신 컨트롤 탈취 카드, 대대적 체포작전입니다. 효과 자체는 원조 컨트롤 탈취 마법과 거의 유사하지만 그 카드들과 엄청 큰 차이가 있으니 바로 이 카드가 함정이라는 점입니다. 아니 뭐야, 그 색깔만 핑크핑크하다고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겠지만 일반 마법 카드와 함정 카드의 가장 큰 차이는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있냐 없냐입니다. 위에서 다뤘던 컨트롤 탈취 마법 카드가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없었다면 이 카드는 상대가 전개하는 도중 상대 전개를 막을 수 있고 상대 battle phase에 상대 몬스터를 탈취해서 공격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뺏어먹은 몬스터를 링크 소재로 써먹으면 완벽하겠죠? 자, 정리하고 보니까 컨트롤 탈취 카드 정말 많이 나왔네요. 컨트롤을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강력한 효과라는 게 느껴지십니까? 탈취 카드를 쓸 때 컨트롤이 내게 온다고 상대방 카드를 함부로 다루지 마시고 돌려드릴 때도 정중하게 돌려드리도록 합시다. 또한 듀얼이 끝나고 상대에게 준 카드를 잊지 마세요. 그러다가 영원히 컨트롤 탈취 당할 수 있어요. 듣고 있냐? 나 초딩 때 가이아 훔쳐간